어머.
어, 우리 영웅이 너무 오래 기다리느라고 힘들었겠다. 아하.
어머.
아, 어, 너무 멋지다.
나 지금 신사 아가씨에서 바로 넘어와서. 어.
아우, 멋지다. 아, 멋져.
네, 맞습니다.
어, 멋지다.
임영웅 씨는 국내 음원 차트 상위권을 완전히 장악하며 말
머리숱이 진짜 많다.
그럼.
그대로 영웅 시대를
아, 이쁘다.
아,
열었습니다.
네, 오늘 또 하나의 기록을 세우셨습니다.
와, 우리 영웅이 삼관왕 했어.
임시어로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사랑해요. 사랑. 아우, 너무 이쁘다.
들어봐.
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2022년에 서울가요대상에서
음.
세 번째.
아, 정말 뜻깊은 이런 본상을 받게 됐습니다.
와, 본상 탔어.
아, 정말 늘 사랑해주시는 우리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럼. 음.
아, 앞으로도 더욱 멋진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그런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올해는 내년에는 음반 나오니까 음반 1등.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건행!
건행.
건행. 아, 이뻐. 헉, 팬들 너무 많이 왔다. 아, 어머, 임영웅 팬 많이 나왔다. 여기 환희투투님도 갔는데. 안 보이네.